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김상민 전략팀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신풍제약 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코드 번호가 공일구에 일칠공 되겠고요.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 오전 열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신풍제약 지금 주가가 살아나고 있네요. 지금 이십일선, 어, 돌파가 나오고 있네요. 뭐 별다른 이슈보다도 이제, 어, 피라맥스 코로나십구 치료제 임상 이상, 요게 이제 결과 기대감으로 지금 올라오는 거겠죠. 뭐 그 외에는 어제 이제 미국장에서 바이오 관련주들이 조금 좋았던 부분도 있겠고, 오늘 조금 이제 바이오 관련주들이 지금 올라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뭐 신풍제약 어제 뭐 말씀드렸다시피 뭐 알앤디 투자, 뭐 매출, 매출 이십 퍼센트 수준, 매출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뭐 확대할 것, 요것도 어떻게 보면 동사에 있어서 좀 긍정적인 뭐 요소가 되지 않, 않을까, 뭐 그런, 어, 생각을 해보고, 일단 지금 피라맥스 이상 결과 기대감에 지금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분봉으로 볼까요? 분봉으로 지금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어, 지금 상승을, 어, 해주고 있는데, 지금 프로그램 매수세가 육만 주 정도 들어오네요. 일단 좋고, 기관들도 소폭 들어왔었고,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종가상으로 이십일선 밑으로 안, 안 떨어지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요 라인대가 좀 저항 라인대로, 어, 자리 잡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 지금은 현재, 어, 브이아이가 걸렸네요. 브이아이가 걸렸고, 음, 일단은 흐름은 좋고, 이 브이아이 맞고 떨어지느냐 아니면, 어, 추가 상승이 나오느냐, 어, 거래량도 다시 이렇게 살아나주고 있고, 일단은 흐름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상으로 이십일선 가격으로 따지면, 어, 육만 오천사백 원 정도 되겠네요. 육만 오천사백 원 이상으로 마무리를 해주면 추가 상승이, 어, 가능해 보인다라는 측면을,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주봉 좋고 월봉도 좋고 공매도 한번 볼까요? 자, 공매도도, 어, 소폭 지금 감소세로 가고 있고요. 하여튼 좀, 어, 좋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신풍제약 오늘 종가 잘 보시고요. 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라고 검색을 하시게 되면, 어, 이렇게 링크를 통해서 저희, 어, 홈페이지로 들어갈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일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이렇게, 어, 무료 추천 종목을, 어, 추천을 받으실 수 있고, 하루에 두 개, 세 개 정도 추천이 나가고요. 이렇게 종목명, 종목명, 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가 제시가 됩니다. 무료 추천 종목은 회원가입을 하시지 않으셔도 받아볼 수 있겠고, 저희 그 밖에 이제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이제 카톡 친구 추가를 하시게 되면 또 추가적으로 무료 추천 종목을 받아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시고, 어, 이렇게 채팅 참여하기를 누르시고 에이피투자연구소로, 어, 카톡을 보내시면, 어, 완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안내가 나갑니다. 참고하시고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풍제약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